그리고 배의 힘을 좀 빼세요. 네. 무릎을 구부려 보세요. Tabletop. 그렇지. 자, 골반 맞춰보세요. 다리의 무게를 여기다 실어요. 그렇지. 다리의 무게를 거기다 실어요. 됐어요. 지금 허리가 어떠세요?
괜찮아졌어요.
괜찮아졌대요. 아, 그러니까 tabletop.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단은 선생님들이 보시기에 긴장하고 있는 근육을 긴장하지 않게 해야 돼요. 자, 이제 tabletop에서 고관절의 각도를 좀 더 줄여볼게요. 네. 체중은 저기다 실어요. 그렇지. 자, 뭐 박철영 필라테스는 뭐 tabletop이 무릎보다 발이 높다 그러더만 지금은 바보야, 장비 쓰잖아! 오늘은 소리 좀 작게 지르죠. 이제 그러면 이제 전체 고관절 굴곡근을 안 쓰고 있죠. 선생님 터치 뭐나 해도 돼요? 뭐요?
말랑말랑.
말랑말랑하대요. 말랑말랑. 근데 몸통 그럼 이제 선생님이 중심 근육이라고 생각하는 거 좀 작용해 보세요. 선생님이 중심 근육이라고 생각하는 게 어디예요? 여기예요? 네, 여기래요. 선생님은 복사근을 이제 주로 쓰시는 거예요. 네. 복횡근은 별로 안 쓰고 있어요. 자, 요 정도 됐어요. 요 정도. 그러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 정도면 아래로 좀 더 내려가도 돼요. 좀 더 내려가 볼까요? 아래로? 네, 저쪽으로.
몸이요?
몸을 이동시켜 볼게요. 자, 됐어요. 짠. 그러니까 다리 무게는 어디다 실어요? 여기다가. 그럼 캐딜락에서 하면 되게 쉽겠죠. 네. 자, 선생님 복직근을 수축하려고 일부러 해보세요. 그렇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골반이 더 뜨죠? 복직근의 힘을 좀 빼보세요. 복직근의 힘을 좀 빼보세요. 네. 더 떨어뜨려도 돼요. 툭, 예. 땅. 그 다음에 안쪽으로 두고 살짝 턴. 예, 이렇게 다리 무게를 이제 스프링에다 의지하세요. 그렇지. 그 다음에 이 양쪽 ASIS를 서로 당겨보세요. 이렇게. 그렇지. 예, 그렇지. 짠. 이렇게 됐더니 어때요?
편하네요.
오, 편안하대요. 아까는 뭐라 그랬어요? 좀 괜찮아졌어요. 지금은 편안하대요. 근데 장비 없으면 이렇게 하고 있으면 허리 부러질 것 같죠? 네. 그러니까 다리 무게는 어떻게 해요? 스프링에다 의지해 있어요. 아까 제가 뭐라 했죠? 장비를 쓰면 매트에서 힘든 것도 편하게 수월하게 하려고 한다 그랬죠. 이게 장비예요. 이게 장비를 쓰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이 정도 되면 재활 필라테스가 이제 여기서 되는 거예요. 네. 기분 나쁘세요?
아니요, 창피해요.
뭐가 창피해요?
뭐가
제가 다 잘 안 되니까.
예. 예, 이제 잘하면 안 창피할 거 아니에요. 자. 아까 그 상태를 유지하세요. 그 상태에 선생님 뭘 썼죠? 복횡근을 쓰고 있었죠. 네. 양쪽을 당겨요. 네. 그렇지. 자, 이제 여기서 다리를 개구리처럼 펴보세요. 됐어요. 짠. 거기서 조금 더 밀어 펴보세요. 됐어요. 이렇게. 어떨 것 같으세요? <laughs> 네. 지금은 허리가 어떠세요?
완전 편해요.
완전 편하대요. 아, 미치겠네. 둘이 짰나? 이렇게 하면 허리 부러질 것 같죠? 네. 웃어도 여기 힘이 빵빵 잘 들어가요. 네. 여기서 다리를 조금 이래저래 아무렇게나 조금씩 움직여보세요. 그렇지. 이건 뭐예요? 갑자기? 갑자기 이건 뭐죠? 왜 이렇게 잘하죠? 네. 네. 그렇지. 자, 이제 다리를 약간 서로 멀리. 자, 여기서 이제 아까 스모 했던 거 있죠?
네.
스모처럼 해보세요. 그렇지. 그랬다가 다시 일어나는 거죠. 스모 앉았다가 일어나고, 일어나고. 그렇지. 또 스모 앉았다가 일어나고. 오. 스모 앉았다가 일어나고. 네. 스모 앉았다가 일어나고. 둔근을 좀 쓰세요. 스모 앉았다가 일어나고. 일어날 때 차지 말고 밀으세요. 스모 앉았다가 밀고. 그렇지. 스모 앉았다가 밀고. 허리는 어떠세요?
전혀 안 쓰고 있어요.
네. 이런 걸 보고 뭐라 그러죠?
기적.
기적은 개 탔다 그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 선생님은 스스로 기적이래요. 그런데 안 되는 게 됐다고 생각하시니까 기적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되는 거를 이제 찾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허리가 됐다 강해졌어요? 근력이 엄청 좋아졌어요? 코어가 갑자기 좋아졌어요? 이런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래서 이 회원이 스스로 움직임을 정확하게 할 수 있는 움직임 범위를 찾아줬다 이 말이죠. 운동 환경을 변화시키고 동작을 바꿨어요. 이상 서울에서 박철영이었습니다. 띠용. 아, 누구 한번 해보실 분 계세요?
선생님, 저 질문이 있어요. 그러면 저는 8번이나 7번에서는 운동을 못 하겠네요.
네. 네?
8번이나 7번 스프링을 옮겨놓고는 못 하겠네요.
아, 8번이나 7번 못하겠네요.
네.
아, 이 질문도 같이 궁금하세요, 여러분도?
<laughs> 이거 뭐예요? 별로 안 궁금하세요? 그러면 한번 질문해 볼게요. 8번이나 7번으로 하고 할 수 있을까요?
있을 것 같은데.
있지만 동작이 달라지죠. 그러니까 환경이 바뀌면 동작을 바꾸거나 동작을 바꿔야 될 필요가 있으면 같이 뭘 생각해요? 환경을 같이 생각해야 돼요. 네.